드디어 행궁동 도착. 이거 맞아? 내 황금 같은 휴무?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 제가 아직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너무 배가 고파서 여기 행궁동에 감자튀김이 엄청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감자튀김 먹으러 갑니다. 좋아. 찾았어. 대박이야. 엄청 커. 아, 따끈따끈할 때 먹어야 되는데. 씨. 음? 맛있어. Mac and cheese. 와, 혈당 스파이크 오졌다리. 생각보다 방이 엄청 넓어가지고, 그러니까 집 자체가 독채인데 단독주택인데 생각보다 너무 넓어가지고 받고 들어가서 화장실 트리도 해두셨고 이쪽으로 가면 짜잔! 여기서 혼자 공부하는 것 같은데 약간 혼자 공부하기는 조금 무섭다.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방이 세 개가 있는데 짜잔! 여기가 침실. 근데 여기서 TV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또 침실. 여기는 스크린. 이렇게. 나 진짜 부자 아니야? 여기가 주방. 나름 귀여운데? 근데 너무 배고파. 평일 저녁에 와서 그런지 줄도 안 서고 있었고 그냥 진짜 바로 받을 수 있었어요. 6시 21분. 왜 이렇게 늦게 왔냐면 제가 병원을 가려고 했어요. 강남에. 근데 여기 눈 끝에가 좀 빨개요. 빨개가지고 이거를 없애고 싶어서 병원을 예약을 했단 말이에요. 일단 한 20분 기다렸어요. 20분 기다렸는데 제 이름을 부르길래
일단은 사진 먼저 찍고 원장님 뵐 거다 하시
찍을 때까지 한 또 20분을 기다려요. 그럼 총 40분을 기다린 거잖아요. 그러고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을 찍었더니 밖에서 기다리래요. 그래서 또 기다렸어. 한계치에 조금 다다라서 도대체 언제 원장님 뵐 수 있냐 계속 기다리라고 했는데 이래가지고
알겠다고 자기가 한번 봐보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겠다 이랬어요.
아, 지금 원장님이 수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수술을 하는 곳에 내려가서 거기 상담실에서 상담을 해야 될 것 같다.
라고 하셔서 내려가래요. 또 내려갔어. 상담실을 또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로 내려갔어. 그래서 또 기다렸어. 한 20분이 지나도 안 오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모처럼 휴무를 써가지고 오늘 수원행궁에 와서 놀려고 한 계획이 늦춰지는 거잖아요. 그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저는. 어쨌든 그래서 상담을 하고 왔고 그래서 도착한 시간이 지금 그래도 3시간 안 기다린 게 어딥니까? <laughs> 너무 자극적인 맛이어서 많이 안 들어가요. 짜잔, 짜잔. 손 닦았어.
그러니까 손으로 먹어야지. 음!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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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Make my wish come true. Ooh, baby. Red and yellow and pink and green. 여기 사장님 엄청 친절하세요. 막 여기 실비김치도 팔길래 시켜봤는데 무리해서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제가 온 데가 여기 도래도래 제면소거든요. 여기서 이 실비김치랑 칼국수를 보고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들어왔어. 나를 이끌었어. 우연치 않게 들어왔는데 이번 달 중순까지만 한다고 하시니까 그래서 잘 와서 잘 먹었다라고 생각했고 실비김치는 생각보다 안 매워서 괜찮았어요. 근데 남은 건 포장했어요. 오, 무인 빈티지 샵이. 저 안경 진짜 안 어울리죠? 되게 퀄리티 좋은 옷들이 많은데? 뒤에 후드도 달려있어서 귀여워. 사이즈 딱이네. 근데 너무 영부인? 이게 너무 내 사이즈라 기장도 그렇고 예쁘다. 이쪽도 예쁜데.
여기 리클라이너여가지고 다리
But it seems like it never works. I'ma get some bottles of beers on the way back home.
Stone higher than I've ever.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그 안에 투박한.
이 단독주택은 난방 요거 틀어야 되는데 따뜻해지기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저는 틀어놓고 밖에 나갔다 왔어요. 나갔다 왔더니 아, 뜨끈뜨끈해. 지금 시간이 몇 시지? What time is it? Where is my phone? 아, 여기 있구나. 폰 여기 미쳤네.
And I follow. Sunrise, but the night's still young. No.